그 다음 교훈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오 장 삼십삼 절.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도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며 네 머리로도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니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 쫓아나느니라. 헛 맹세를 하지 마라. 맹세한 것은 지키라. 이런 말을 들었는데 왜 그렇게 큰 소리를 치고 맹세를 하느냐? 자기의 주제 파악을 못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하, 내가 막 하늘 두고 맹세한다고, 그죠? 어, 어떻게 어떻게 하면 뭐 장을 손에 막 장을 찢이겠다고 생각해서 얘기하잖아요. 막, 막 뭐, 뭐 큰 소리 땅땅 칩니다. 그런데 아, 내가 내일 뭐 확실히 하겠다고 큰 소리 쳐도 내일이 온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너는 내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날는지 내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큰 소리를 치고 아주 엄청난 말을 하고 좀 그렇게 아주 자신만만한 발언을 하는 사람들은 자기 주제를 파악 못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너가 맹세하면 지킬 수 있는 능력이라도 있는 줄 아느냐? 너가 왜 그렇게 연약하다는 걸 모르냐? 나는 내 머리로 맹세한다 그런 말도 하지 마라 그 말입니다. 왜냐하면은 이는 내가 한 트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습니다. 너는 머리털 하나도 희고 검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 옳은 것은 옳다, 아닌 것은 아니라 그걸 넘어서서 자기를 어떤 과신하는 발언한다든가 자기가 어떤 굉장한 존재인 것처럼 한다든가 그렇게 할 때 그것이 자기 주제를 잘 모르고 하는 거다 그 말입니다. 연약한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구원 받기 전에도 자기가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정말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얼마나 무능력한, 죄를 없애는데 얼마나 무능력한지를 확실히 깨달을 때 예수님 공로를 완전히 받아들이고 구원받을 수 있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구원받고 난 이후에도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가 맹세하고 큰소리 치는 것은 자기 연약을 모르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 기도하기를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자기의 작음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거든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자기가 얼마나 무능력한 사람이고 얼마나 연약한 사람인지를 알게 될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댈 수 있는 겁니다. 자기가 큰 사람은 기대지를 않습니다. 자기가 스스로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의지를 하지 않는 겁니다. 누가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대는 삶을 살아갈까요? 자기의 연약과 부족을 아는 사람이 기대는 겁니다. 바위 사이에 집을 짓는 사반을 칭찬하고 있잖아요. 사반은 자기가 작고 능력이 없다는 거 압니다. 여우를 이길 힘이 없다는 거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위 사이에 집을 짓고 기대잖아요. 우리가 우리 연약함을 알 때 우리는 만세반석 되신 주님께 정말 기댈 수 있는 겁니다. 사반이 약하지만은 바위 사이에 집을 지으면은 가장 강한 것이 됩니다. 우리는 약하지만은 주님께 의지하고 기대는 사람은 가장 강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시편 삼십구 편 보시겠습니다. 시편 삼십구 편 사 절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의 어떠함을 알게 하사 나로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손덜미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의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마다 그 든든히 선 때에도 진실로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에 분주하며 재물을 쌓아나 누가 취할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의 어떠함을 알게 하사 나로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자기 연약함을 알고 이 세상이 얼마나 부질없는지를 알게 될 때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너는 머리털 하나도 희고없게 하지 못한다. 우리에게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 어떤 기백을 가지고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나는 인생이란 걸, 나는 인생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인 걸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대접을 받아야 되고 나는 사람일 뿐입니다. 시편 구 편 찾아봅시다.
이십 절, 구 편 이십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저희로 두렵게 하사 하시며 열방으로 자기는 인생뿐인 줄 알게 하소서. 열방으로 자기는 인생뿐인 줄 알게 하소서. 인간은 인간이라는 것을 빨리 깨달아야 되거든요. 머리털 하나도 희고 못하는 그런 인생뿐이라는 걸 빨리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정말 깨달아야 되지 않았습니까? 십 절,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 하나님을 참으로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인생도 머리털 하나도 희고 검게 못하는 인생이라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게 너무 기대지 마세요.